안녕하세요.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. 비가 완전 진짜 폭탄처럼 내렸죠. 어제 새벽에 하고 밤에 완전 비가 폭탄처럼 내렸거든요. 완전 퍼부었습니다. <laughs> 양동이로 완전 그냥 계속 갖다 붓는 것처럼 그렇게 왔어요. 비닐을 여기 쳐놨는데 그 한꺼번에 내리는 비 무게에 못 이겨서 이게 여기까지 다 내려앉았어요. <laughs> 새벽에 나와가 너무 완전 심해서 또 좀 한번 하고 들어갔는데도 완전 이게 다 여기까지 다육이 있는 밑에까지 다 막 비닐이 다 거의 다 내려앉았더라고. 순식간에 너무 많이 쏟아 부으니까 이제 이게 기울어져 있는 데서 내려가야 되는데 조금만 딱 고이기 시작하면 그게 이제 싹 계속 고이거든요. 아, 막 진짜 이놈 비가 밤만 되면 한번 내리면 밤만 되면 이렇게 퍼부으니까 정신을 못 차립니다. 그리고 오늘은 어마어마하게 더워요 지금. 또 오늘 엄마 병원 간 날이라서 일찍 서둘러서 여기 좀 앞에 단돌이 한다고 나왔는데, 와, 오전에 지금 38도? 지금 몇 도? 39도, 39도. 그 온도계가 그늘에 있거든요. 근데도 39도네요. 엄청 뜨겁습니다. 여기 지금 저희 집은 봉을 요렇게 해놨어요. 여기 한다고. 여기가 이 스텐이거든요. 스테인리스인데 요게 뜨거워서 만질 수가 없을 정도로 달궈져 가지고 잠깐인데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지금 요 차가 하나 있어도 여기는 엄청 뜨거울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한 겹을 더 하고 싶은데 지금 시간이 없어서 일단 요 아이들 차광 일단 되어 있으니까 앞쪽으로 저쪽에 부족한 데는 좀 해놓고 그렇게 하고 움직이려고 합니다. 잠시 둘러볼게요. 어마어마합니다. 지금 완전 날씨가 원래 이제 장마가 끝나고 나면 이럽니다. 그죠? 장마가 끝난 것도 아니지. 비가 그치고 나면 이렇게 기온이 싹 오르죠. 그래도 오래간만에 햇볕을 <laughs> 보니까 또 그것도 나름 나쁘지도 않은 것 같고 마음이 갈팡질팡합니다. 내내 흐리다가 이제 또 오래간만에 해가 나니까 해를 오래간만에 보니까 좋네 <laughs> 이런 마음도 살짝 들고 그래요. 일단 햇빛 샤워 오랫동안 내내 이제 축축해져 있었으니까 오늘 햇빛 샤워 좀 시키고, 또 이제 또 비 소식이 또 있거든요. 장마 끝이 아닙니다. 그러니까 이제 또 그때 단돌이 해야 되겠죠. 여기 보세요. 비욘세. 아유, 무지개 그것 말고 아이들은 진짜 이 모습은, 와, 이 모습은 제가 겨울에 1년 넘었는데 2년차 여름인데 이런 모습은 또 처음입니다. 완전히 입장 <gasps> 세상에나 저 밑에 저기 꽃대에 붙어있는 잎장 떼놓은 거 있죠. 요 밑에 보면 그 아이들이 저렇게 뿌리를 수염을 다 내고 있습니다. 요 밑에 저렇게 내고 있어요. 저거 다 꽃대에서 뜯어낸 거거든요. 저렇게 와 가득가득 완전 지금 습하기 때문에 뿌리가 진짜 잘 내리거든요.
요렇게 꽃대 뜯어난 거에서 요건 안 나왔네. 완전히 하얀 수염들이 다 가득 나와 있는 상태. 그냥 저렇게 놔둘 거예요. 나오나 잘 나오나 안 나오나 하고 이제 실험 삼아 던져놓은 거거든요. 그래서 잘 나왔네요. 요렇게 꽃대가 올라오잖아요. 그러면 요 옆에 있죠. 요걸 뜯어가지고 저기 던져놓은 거거든요. 이제 다 나왔습니다. 요것도 보니까 얼려망도 나왔네요. 얼려망도 나와 있고, 습하기 때문에 이제 뿌리들이 좀 잘 내려요. 우리가 여름에도 지금 다른 때보다 좀 더 잘 내리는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바람이나 좀 살짝 어젯밤에 부는 것처럼 확확 불어주면 좀 시원할 텐데 좀 바람이 조금 잠잠한 것 같아요. 비가 군데군데 샜더라고요. 비가 군데군데 새가지고 물이 있어서 좀 털어주고, 아이도 조금 털어주고 그러고 있어요. 일단 해가 너무 쨍하니까 좀 털어놓고 그렇게 나가야 될 것 같아서 둘러봅니다. 여기 이쪽이 비가 새더라고요. 아이고, 자리를 좀 바꿔준다는 게 앙블리하고 이쪽이 비가 좀 샜거든. 그래가지고 바꾼다는 게 또 이러고. 벨라도나도 이제 조금 색감을 입기는 입던데. 그리고 크림티예요. 예쁘죠? 크림티하고 요 자리에 딱 구멍이 있었나 봐요. 그래서 쏙쏙 새는데 이거를 옮겨야지 하면서 또 못 옮기고 그대로 또 맞는 아이가 또 맞았네요. 여기는 크림티입니다. 크림티가 이제 빨간 핑크색으로 변하기 시작하면 가을에 되면 예쁘겠죠. 지금도 예뻐요. 살짝 핑크 옷을 입고 있는 크림티고, 요거 조금 털어줘야 되겠죠. 앙블리, 외두짜리 앙블리. 군생은 저 밑에 놔둔데 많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요거 보세요. <laughs> 요렇게 꽃대가 요렇게 예뻐요. 꽃대 잎이 물이 들어가지고 아우 예쁘죠. 그래서 제가 이거를 잘라야 되는데 못 자르고 있어요. 이거를 너무 예뻐가지고. 다른 거는 물이 안 드는데 꽃대 잎에 요렇게 핑크색이 딱 들어있어가지고 예뻐서 지나갈 때마다 이렇게 딱 보면 참 예쁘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안 자르고 있습니다. 이걸 탁 잘라가 말려야 되는데 이것도 이제 아마 딱 꽂으면 번식이 될 것 같거든요. 이제 번식하는 방법은 이제 알려드려서 번식 잘 안 합니다. 딱 꽃대 너무 예쁘죠? 지금 이제 또 살짝 와 막 땀이 뚝뚝한데 살짝 구름이 끼는 것 같아요. 요 정도만 돼도 이제 살 것 같은데 햇빛 쨍쨍 기온 오늘 어마어마하겠어요. 폭염이죠, 폭염. 완전히 비를 쏟아 붓고 나고 나서는 폭염입니다. 그리고 한타클레오는 제가 저기 뭐 심었죠? 옐로우 멜로우. 그거 심기 전에 뽑았어요. 그래가지고 좀 작은 분으로 딱 옮겨. 이게 얼굴이 엄청 컸던 아이거든요. 다 정리해가지고 좀 줄이고 좀 옮겼어요. 이거는 진짜 제가 키워보니까 뭐 이렇게 예쁜 모습을 안 보이더라고 했던 그 아이거든요. 이제 가을 되면 또 어떻게 달라지겠죠. 이렇게 막 계속 입장이 지저분한 입장을 보이는 한타클레오입니다.
와인은 조금 작은 분에 옮겼어요. 엘샤나 파이어렌시아나 다 이제 초록둥이가 되어 가고 있네요. 근데 자구는 많이 자랐습니다. 엘샤가 그래나마 조금 빨간색이 있었는데 다 뺐죠. 물을 안 먹여도 지금 이런 색깔이에요. 해가 계속 없었으니까. 그 대신 자구는 팡팡 키우고 있어요. 여기 많이 컸더라고요. 자구 하나도 안 달더니 이제 달기 시작하니까 또 많이 다네요. 요거는 엘샤고 요거는 파이어렌시아인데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요. 그래서 요 분을 하나 뺐죠. 여기에 앙블리를 빼가지고 이제 요거를 그 분에 옮길까 하고 보는데 지금 너무 더워서 조금 이따가 제가 정신 좀 차리고 꽃을 싹 <laughs> 옮겨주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야지 나란히 또 쌍둥이처럼 보이죠. 와, 근데 마디바는 확실히 여름에 예쁜 거 맞나 봐요. 마디바가 앞전에도 보여드렸죠. 근데 지금 그 이후로 해가 한 번도 안 나고 계속 구름이고 비가 왔거든요. 근데 마디바는 더 예뻐졌어요. 더 핑크색 옷을 딱 입네요. 완전 진짜 마디바는 여름아이인가 봐. 그죠? 여름에 요렇게 예쁩니다. 마디바, 오팔리나 이런 아이들은 진짜 여름아이인가? 너무 예쁘네. 마디바가 요렇게 예뻐가지고 싹 핑크색 옷을 더 많이 입고, 요것도 조금 덜 했었는데 요것도 제법 많이 핑크색 옷을 싹 입고 있어요. 요 계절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조금 조금 <laughs> 다른 모습을 보이는 아이들이 있습니다. 이거 보세요. 히겐시아. <laughs> 히겐시아 자고 보실래요? 얼마나 많이 자랐는지 저 보세요. 완전 동글동글한 것들이 저렇게 많이 달려 있습니다. 완전 여기도 달려 있고 저 목대 있죠, 밑에 여기 이쪽에 보실래요? 저렇게 많이 달고 있어요. 완전히 어마어마하게 달고 있는 히겐시아입니다. 아유, 요거는 코끝이 예뻐졌어요. 저는 자구 아니고 요거는 요렇게 해가지고 딱 달궈지면서 끝에 물드는 모습을 보고 싶은데 얘는 또 자꾸 자구를 답니다. 얘는 자구를 원하는 아이가 아닌데 제가 지금 이 아이는 저 모습을 보고 싶은 아이인데 지금 달고 있어요. 그리고 가임낭이 처음 올 때보단 조금 지금 보이지도 않죠. 저쪽에 뒤쪽에 있어가지고 가임낭이 완전히 이제 다른 얼굴을 가지고 있었는데 처음 올 때보다 조금 다져진 모습입니다. 요 안쪽 얼굴만 저희 집에 있는 얼굴하고 비슷하게 닮아갑니다. 조금. 근데 다른 아이 같아요, 아직까지. <laughs> 가임낭이고. 그리고 춥수 철화입니다. 물 쏙 뺐죠. 그때 이제 쇼츠에 빨간색 보고 와, 춥수 철화 그렇게 빨가나 했던 그 아이인데 지금은 초록초록 됐어요. 공중뿌리 철화들은 좀 많이 달죠. 많이 달고 있네요. 이거는 춥수 철화 공중뿌리 가득가득 달고 있습니다. 열심히 달고 있어요. <laughs> 달 만큼 한번 달아보라 이라고 그냥 냅둡니다, 저는. 아이고, 내 습지야. 습지야 꽃이 요새 많이 피던데 저희는 안 피겠죠, 아기라서. 그래도 언젠가는 피워줄 테니까 기다려보면 되고. 귀엽죠?
저 모습은 별로 그닥 매력이 없지만 그래도 꽃이 너무 예쁜 아이잖아요. 로우도 희한하게 그때 완전 얼큰이 됐을 때보다 살짝 살짝 잎장 끝으로 이렇게 물을 살짝 들이고 있는 모습이기도 하고 혼자만의 착각인 것 같기도 <laughs> 하고 잘 모르겠네. 근데 좀 들은 것 같아요. 완전 그때는 이런 색감이 아니었거든요. 근데 왜 들었을까? 비가 계속 왔는데 물이 들 이유는 없는데, 그죠? 그리고 호빗땅이는 이제 그늘에 내내 있다가 일로 좀 왔습니다. 이제 햇볕 좀 보여주려고 이렇게 이제 여기 돌돌 말아야 예쁜 아이잖아요. 그래서 해를 좀 봐야지 되기 때문에 이제 요양하고 있다가 이쪽 자리에 딱 차지했어요. 빨갛게 물도 드는데 가을 되면 아마 저기 당임금처럼 예쁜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네요. 요거는 밭에서 뽑은 요거 요 아이입니다. 요 아이. 아이 맨날 이 아이 이름은 기억이 순간적으로 안 나요. 비치백봉. 아이고야, 이 비치백봉 어찌 한 번만에 기억이 이래 안 날까. 비치백봉인데 요 비치백봉이 엄청 잇꽂이든 뭐든 잘 된다 했잖아요. 요거 밭에서 뽑았던 비치백봉이거든요. 요렇게 심어놨고 또 이제 또 있는데 다음에 이제 한꺼번에 모아가지고 그렇게 심어볼까 해요. 실큐예요. 실큐 요렇게 연두연두 빛감을 가지고 있네요. 실큐 완전히 여기 물 있나? 지금 깍지가 좀 생겨가지고 열심히 살펴보고 있어요. 요거 실큐의 모습입니다. 연두연두한 모습이죠. 깔끔한 연두 그런 빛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저희 집 드로잉은 제법 또 이게 열화가 온 건가 하고 봤더니 그건 아니고 또 물을 들여요. <laughs> 물을 들이기도 하고 또 자구도 엄청 컸고 밑에 자구도 엄청나게 자랐어요. 자구 공간 떼어준다고 입장 막 떼니까 막 잘 자라줍니다. 그것도 조금 더 떼주고 예뻐졌죠. 완전히 얼빵이 됐습니다. 완전 전 세계의 전체적인 모습이 제 얼굴 한 1.5배쯤 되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. 이거는 저희 집 드로잉이고, 아유 멀로 보세요. 엄청 예쁘죠. 오렌지 멀로. 자구도 얼마나 짱짱한지 저 밑에 있던 쪼꼬미 자구 있잖아요. 그 아이들도 컸어요. 이제 조금씩 얼굴을 내밀더라고요. <laughs> 멀로가. 그때 포기 안 하고 놔뒀던 그 실뿌리도 싹 올라오고, 그리고 저희 집 오팔리나 철화입니다. 오팔리나 철화도 얼굴 다 펼쳤네. 아니 물은 고파하고 얼굴은 펼치고 공중습도로 얼굴은 키우고 또 물은 좀 굶겼더니 물은 고파하고 이럽니다. 이제 오늘 저녁이나 내일 저녁, 내일 그러니까 수요일부터, 아유 수요일이죠. 금요일부터 토요일인가? 토요일부터 또 비가 오는가 금토 오든가 그렇더라고요. 그러면 이제 비 올 때 또 좀 살짝 살짝 물을 그때 테두리에 주는 것처럼 그렇게 돌려줄 거예요. 물 고픈 아이들은 차라리 흐릴 때 돌려주는 게 낫거든요. 너무 많이 말고 조금씩. 근데 요런 아이들은 지금 많이 물고파 하잖아요. 그래도 조금 돌려줘야지. 너무 굶기면 아이들 또 힘들어하니까. 그러니까 마디바 이런 건 완전 짱짱합니다. 이런 거 놔두고 이렇게 몰랑몰랑한 아이들 뭘로도 뭐 안 줘도 되겠고 완전 돌덩어리니까 이런 거 놔두고 몰랑몰랑한 아이들은 흐린 날에 물을 조금씩 돌려주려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. 아, 덥습니다. 오늘도 뭐 저 진짜 건강을 잘 챙겨야 될 것 같은 날씨입니다. 너무 더우니까, 그죠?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또 오늘 후다닥 볼일을 보러 나가겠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 마디바는 여전히 이쁩니다. 마음이 급하니까 뭐 두 수가 없습니다. 그죠? <laughs> 그래서 이쁘게 봐주시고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행복한 날 되세요.